네, 오늘 우리 지역에서 벌어진 의미 있는 행사를 전해드리는 동네 한바퀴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지역 최대 씨름 축제인 대구시 씨름왕 선발대회가 열리고 있는 대구체육관에 나와 있는데요. 선수들이 내뿜는 뜨거운 열기가 체육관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예, 2014년도 대구 씨름왕 선발대회는 각 시군구 8개 구에서 시군구에서 출전한 200여 명의 선수로서 시군구를 대표하여 이번 대회에 입상한 선수는 10월 3일 날 안동에서 열리는 대통령배 전국 씨름왕 선발대회에 대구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무도 몰라주지만 묵묵히 힘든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영천 시민운동장에서는 도로보수원과 환경미화원 등 경북도 무기계약 근로자와 가족 2,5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장기자랑과 초청 공연 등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촌 지도자들도 오늘 상주에 모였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은 상주 실내체육관에서 농촌 지도자 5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농촌 지도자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농업 관련 기계 전시와 퍼포먼스, 유공자 표창 등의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전통의 멋을 뽐내는 한복 좋아하시죠? 대구 경북 디자인센터에서는 한복 명장을 비롯해 한복 산업 종사자, 대학 교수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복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한복 문화산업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두레 장터라고 들어보셨나요? 지역 농가에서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을 인근 도시민에게 안전하게 공급하는 직거래 장터인데요. 오늘 경산시 백천동에 로컬푸드 두레 장터가 문을 열고 도농 상생의 지역 공동체 역할을 시작했습니다. 동네 한바퀴 정미옥입니다.